웰컴 파티가 이제 막이 내렸고, 네, 저희 왓업쇼미 이제 본연의 취지를 살려서 쇼미더머니 이제 트리플 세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흠.
네, 네.
네.
참가자가 아니라 시청자로 이제 시즌을 쭉 봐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참가자들의 랩 스타일에 대한 변화가 있잖아요.
아시아 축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시아 축구도 옛날에는 잘하는 팀이 있고 못하면 너무 못하고, 하지만 지금은 상향 평준화가 됐다 이 말이에요.
오.
잘하는 분들이 많아졌다. 그래서 뭐 제가 볼 땐 저도 사실 참가는 하지 않았지만 배 아프고 뭐 저번 시즌에 넉살형과 한 곡 했어요.
아주 배가 아파했죠.
어, 어 맞아,
우찬이랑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
부르는 게 값이야.
그걸로 행사 많이 하고 계신다고.
아니 뭐 기분 좀 내고 있는데
확실히 쇼미 투하고 지금까지 보면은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태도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옛날에 쇼미 투 때 뭐 쓰리 때 나가면은 뭐랄까 너무 뜨려고 한다, 막 힙합 이거는 힙합이 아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쇼미 파이브 때부터는 이제 이미 저처럼 언더그라운드에서 이제 활동하는 친구들 보면은 대놓고 나는 이걸 발판으로 이용해서 나는 더 내 음악을 더 많이 알리고 싶다라는 태도가 더 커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처음에 너무 반감을 샀다가 이제는 뭐 천하제일 랩 무술 대회가 돼가지고
랩 월드컵 스타일이라 가지고
음, 그 경연 스타일을 봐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
사실 무반주 랩할 때 그때 우리 막 어 옛날 한 투, 쓰리 때만 했어도 약간 조, 조지는 랩, 매드클라운 같은 랩 그런 게 약간 완전 난리가 났었는데 요즘은 또 랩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전투랩, 전투랩? 어. 공격랩. 작년부터 약간 singing 랩들이
힙합에 대한 지식이라 그러나 힙합에 대한 마인드 자체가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어, 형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이제 막 Southern을 하면은 이제 사우스 같은 걸 하면은 클럽에 나오지 않는 클럽 튠을 한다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떤 바에 가서 한국 노래 예를 들어서 내가 센스 형이 뭘 틀어달라고 하면은 어, 한국 노래 안 틀어요. 그 이런 때가 있었는데 어, 거북선이 나한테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
아, 맞아. 그럴 때 많았죠. 오래됐죠.
음. 어느 클럽을 가도 그냥 한국 노래를 틀고. 어.
그 역대 참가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참가자가 있습니까?
뭐 한 분 한 분 다 한 분 한 분 다 기억.
한 분 한 분 기억할 때마다 배가 아프죠?
아예 저 말씀이 조금 조금 저 저렇게 저거 하시네.
너무했나요?
아니 뭐 그런 거 아니고 이거 뼈가 저기
아, 많이 아팠어요?
아, 아, 팩폭.
약간 주먹이 운다처럼 뼈가 바로 나갔군요 지금.
팩트폭행.
예, 주먹 좀 울었고 뭐 다 기억에 남았죠.
아, 예.
저는 이제 주노플로 그 친구가 미국에서 랩을 그냥 취미로만 하다가 그냥 지원을 하게 됐고 갑자기 일 그만두게 됐고 이렇게 뻥 떠, 떠, 떠진 거, 뜬 거예요. 근데 그런 내용을 보고 이렇게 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은 저는 제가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요번 저번에 뭐 넉살 형이나 되게 잘 되는 거 보면은 왜냐면 되게 실력이 엄청난 분인데 이제 드디어 대중 앞에서 이렇게 실력을 딱 발휘시키는 걸 보면은 제 속이 다 시원하죠.
레디 씨랑 이제 또 오디, 브이엠씨 오디가 나왔잖아요.
아, 그렇죠.
솔직히 어디까지 갈 것 같은지 내 예상에 이 사람은 어디까지 갈 것 같다 이런 거.
레디형 오디치.
저는 레디 형 같은 경우에 되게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래도 경험이 있고 경연 경험도 있고 그리고 그 형이 이제 긴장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예, 심지어 긴장도 안 하고 경험이 있다 보니까 요번에는 되게 엄청 쉽게 쉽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맞아. 안 떨어.
레디 형이 조심해야 될 거 하나는 뭡니까? 아, 이것만 조심하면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요번 트리플 세븐에서.
조심해야 될 것보다 좀 걱정이 되는 게 워낙 잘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대진운이 좀 좋아야 된다.
예, 네네, 그쵸, 맞죠.
음.
와, 이거 멋있, 와.
네. 대진운.
아, 멋있어요.
네네.
어휘력이 좀 나빠가지고.
뭐 그냥 이런 거는 사실 그냥 일확천금이라고 하죠.
오, 사자성어다.
오.
사자성어.
아, 제가 아는 건 또 저 이럴 땐 그 뭐 죽마고 같이.
유유상종.
예, 예.
어, 청출 어람이네.
어.
그게 청산 유수네요.
오.
네.
말이.
아, 새로 이번 시즌에 참가하는 참가자 중에 혹시 기대되는 참가자들이 있나요? 뭐 돈밀스 씨 뭐 같은 크루의 멤버가 한 명.
그 플라코라는 친구.
이십사 플라코.
예, 플라코랑 뭐 같이 크루는 아니지만 제가 옛날에 토론토에서부터 이제 같이 음악을 했던 디보.
디보.
아, 디보.
아, 디보랑 캐나다에서 같이 있었어요.
아, 그럼요. 디보랑 굉장히 저 인연이 깊고, 예, 예.
아, 진짜.
아, 몰랐어요.
아, 갓디보가 이번에 나와요?
이번에도 나옵니다.
오, 진짜. 플라코는 조금 잘생겼잖아요, 플라코는.
플라코의 플라코는 뭐 잘생겼지만 딱 이제 사람을 봤을 때 아, 이 친구는 뭔가를 하겠다라는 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자체가 매력적인 것 같고.
우탄 씨랑 또 차범 씨랑 좀 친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
개인적으로 차붐 형의 음악 자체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예, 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긴 하죠.
그러면 이, 또 이거 한번 뽑아봅시다. 아직 빛을 못 봤지만 이번 쇼미더머니를 통해서 좀 빛을 봤으면 좋겠다.
나는 저희 회사 식구 윤비.
아, 윤비. 아, 윤비도 굉장히 아쉬워.
윤비 음악 천재 윤비.
아, 맞아.
맞아, 맞아.
윤비하고 이제 스웨이디. 저는
아, 스웨이디.
아, 스웨이디.
저는 스웨이디 형이 좀 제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음.
제발.
스웨이디가 가와사키 냈을 때 정말 신선했어요. 신선한, 충격적이어서 한국 힙합에.
어, 너무 신선했지.
이케이
아, 나도
어.
아.
나도 이, 이케이 저는 개인적으로 친하진 많이 친하진 않은데 아는 사이긴 한데 너무 기대돼요.
네네.
안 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안 친한 사람. 친해지고 싶다.
래퍼들 중에,
네, 요번에 뭐 지원자
이번 시즌 참가자
아,
중이든 뭐,
중에?
이번 시즌 참가자 중에 저
어, 요번 시즌 참가자 중에. 아니, 너무, 너무 다 친하니까. 누구 있습니까?
나, 나 친해지고 싶은 사람, 나 김진표 형.
아!
저는 덕화 형이랑 더 친해지고 싶고.
음.
저도 덕화 형.
안 친하단 얘기예요, 그러면 둘 다?
아, 이 형은 근데 아까부터 너무 일리네어만 노리네.
아니 뭐 말을 더 심하게 하시네요.
<laughs> 왜 손을 바로 이렇게 해요?
아니 이거 두 개 하면 비스매저니까.
아, 그래요?
아, 일리네어 두 개면 비스메이저다.
어.
일리네어 두 개다.
계속
아, 연습했네, 각도가.
야, 이제 너무 그러지 마시고 제가 뭐 그냥 이제 개인적인 팬심이에요.
프로듀서가 이제 비스메이저, 그리고 이제
아, 그렇죠.
비스메이저.
저스트 뮤직, 그리고 하이라이트랑 에이오엠지, 그리고 이제 일리네어.
비스메이저.